기생수 더 그레이를 보고 왔습니다. 예고편을 봤을 때 기대치가 많이 낮았기 때문일까요? 생각했던 것보다는 무난하게 끝까지 볼 수 있었습니다. 꽤 좋았던 부분도 있었지만 잘 몰입이 안 되는 부분들이 많아서 엄청 재밌게 봤다고 할 수는 없겠네요. 해외에서는 역시나 호평이 많은 것 같고 또 한국 시리즈가 성공을 한 것 같은데요. 이게 마냥 좋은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원작을 생각하면서 보면 반도 못 따라가는 작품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넷플릭스 양산형 킬링타임용으로는 잘 쳐줘서 평작 정도 된다고 느꼈습니다. 러닝타임이 짧아서 그런지 금방 훅 보긴 하더군요. 종종 원작에 대한 오마주가 슬쩍씩 묻어나는 부분들은 나쁘지 않았지만 딱 그냥 반가움 정도고 원작을 초월하진 못한 것 같고요. 역시나 오른쪽이 같은 캐릭터 없이 풀어가기엔 너무 어려운 작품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예고편에서도 여실히 드러났던 기생생물들의 말투는 정말 최악이었습니다. 솔직히 이 드라마에서 가장 의아했던 부분이기도 한데요. 기생생물이 완전히 인간같이 말하진 못하더라도 적어도 원작에선 각각의 개체들이 개성이 있었고 표현 방식도 다 다르고 지능 수준도 다른 느낌이 있었는데 한국판에서는 뭐뭐다, 이거다, 저거다 하는 문도 말투가 너무 병신 같았습니다. 인간이 아닌 걸 표현한다는 건 알겠는데 그냥 지능 자체가 떨어져 보이는, 심하게는 즈 걸프란이 생각날 정도로요.
저 여자 지구 거부라?
이게 한국판 기생수의 매력을 상당 부분 죽여놨다고 생각합니다. 아마도 외국에선 이런 부분들이 잘 느껴지진 않아서 국내보다 평가가 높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극중 기생생물 발생 후 몇 개월이 지난 설정인데 원작에선 며칠도 안 돼서 언어를 마스터하고 인간을 최대한 따라하려는 애들인데 몇 개월 동안 그냥 교회 가서 기도만 하고 처먹기만 한 건지 멀리서 말투만 들어도 기생생물 판별 쌉 가능하겠어요. 원작과 비교를 안 하려고 해도 왜 굳이 기생생물들 말투 설정을 저런 식으로 한 건지 이해가 안 갑니다. 기생생물 말고도 과한 캐릭터가 하나 더 있죠. 이정현 배우가 연기한 최준경, 등장씬부터 브리핑씬까지 정말 완벽했습니다. 완벽하게 과한 이 구역의 미친년 설정. 캐릭터 서사가 남편을 잃고 기생생물 사냥에 미쳤다는 설정이긴 하나 그 이상하게 과한 표정과 말투가 기생생물 말투와 더불어 몰입 방해 요소 투톱이었습니다. 그리고 종종 튀어나오는 굉장히 올드한 대사들. 저 두 요소가 너무 컸는지 상대적으로 다른 배우들의 연기는 좋게 느껴졌습니다. 예고편에서 제일 우려스러웠던 전소니 배우는 생각보다 좋은 연기를 보여줬으나 따로 국밥 설정의 한계로 인해 주인공으로서 매력이 많이 펼쳐지진 못한 것 같습니다. 애초에 하이디와 전소니가 동시에 존재하는 게 아니라 이중인격처럼 설정이 되어서 원작의 신이치와 오른쪽이처럼 공생과 교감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지 못하고 큰 설득력 없이 마지막에 넌 혼자가 아니라는 하이디의 감동의 메시지는 확 와닿지 못했습니다.
너의 뇌를 뺏지 못해서 다행이야는 그냥 오른쪽이가 생각나서 그리운 느낌으로 좋았다 뿐이지 더 그레이 작품 자체적으로는 힘이 느껴지는 대사는 되지 못한 것 같네요. 결론은 하이디는 오른쪽이를 대체하지 못했습니다. 한국판에선 새로운 시나리오로 원작과는 조금 노선이 다른 주제를 표현하려 한 것 같은데요. 그게 원작보다 매력적이었나 하면 글쎄요. 단순히 인간의 머리가 아닌 조직의 머리를 차지해라가 아니었을까 하는 색다른 재해석 시도 자체는 좋았지만 그 주장에 뒷받침해줄 만한 설득력이 좀 부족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인간 조직의 우두머리가 되고 싶다? 특별한 목적의식 없이 그냥 악당이 우두머리가 되어서 인간을 지배하겠다. 이런 단순한 느낌이었고, 김인권이 그런 설득력을 표현하기 위한 캐릭터일까 했는데 이분도 그냥 단순하게 높은 자리나 하나 차지하고 싶은 그저 그런 이유라서 김이 빠졌습니다. 원작에선 이 둘과 비슷한 서사를 보여줬던 시장 캐릭터가 있는데요. 이분은 그래도 왜 그렇게 했는지 캐릭터 자체에 확고한 신념과 목표의식을 드러내며 강한 임팩트를 줬었는데 더 그레이의 목사 캐릭터는 그냥 인간들의 우두머리가 되어서 어쩌자는 거지? 단순히 생존만을 위해? 아니면 기생생물들을 위해? 그렇다면 왜 굳이 동족들을 배신하고 몰살하고 희생시킨 거지? 이거에 대해 명확히 설명해 주실 분 있으시면 댓글로 가르침 부탁드립니다. 마지막 엔딩에서 그의 등장은 저는 사실 드라마를 보기 전 인터뷰를 하나 봤는데요. 여기서 연상호 감독이 마지막은 원작 팬이 환호할 만한 장면이니 끝까지 봐달라고 해서 설마 이즈미 신이치가 나오려나 했는데 진짜로 나와서 일종의 스포를 당해 김이 빠진 느낌이었습니다. 빌드업 방식도 좀 올드하게, 그래서 누구라고로 시작하는 것도 그렇고 최준경은 왜 그렇게 화가 나 있는 건지, 많은 분들이 소름 돋는다, 지린다 하시면서 시즌2가 기대된다 하시는데 개인적으로는 이즈미 신이치 씨는 그냥 팬서비스, 까메오 정도로만 느껴졌는데 왜 시즌2에 신이치가 나올 것처럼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지 잘 모르겠네요. 만약에 시즌2가 나온다 하더라도 신이치는 안 나왔으면 합니다. 신이치의 이야기는 이미 원작에서 완벽한 서사로 마무리를 했는데 더 이상 무슨 이야기를 풀어내야 할지도 엄청난 모험이고요. 설마 여 신이치 히사시부리 오이오이 미기 믿고 있었다고 이러는 건 아니겠죠? 시즌2가 나온다면 원작의 료코나 고토같이 좀 더 압도적인 설정의 기생생물들과 더 그레이 팀 얘기나 좀 더 진행하는 게 무난할 듯 싶네요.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기생생물들의 병승 같은 말투는 최악이었고 이정현 캐릭터는 너무 과했고 한국만의 색다른 주제의식으로 나아가려는 시도는 좋았지만 설득력이나 디테일이 좀 부족한 느낌이라 아쉬웠고요. 그래도 원작을 아예 따로 두고 본다 하면 그냥저냥 킬링타임용으로는 괜찮다 정도? 제 평점은 10점 만점에 6점 정도.
걱정했던 것보다는 괜찮았다. 사실 한 0.2점 정도짜리가 나올지도 모르겠다고 생각했었거든요. 아무튼 저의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공감이 안 되시더라도 싫어요는 누르지 말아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